자, 기다려. 기다려. 기다려.
표현 제일 열심히 하려고 했던 거는 소년일 때 그 애절함을 많이 담으려고 했는데
기다려. 기다려.
사실 저희도 지금 기억나는
기다려.
저거 할 때 그래도 한 6, 6년 된
기다려. 이리 와. 엎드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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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한 번만 더 하자. 기다려.
가슴 아픈 사랑을 해보셨다면
기다려.
잘 살려주시면
기다리세요. 기다려. 기다려. 기다려.
이제 올라간다고 긴장이 되는 것 같아요.
엄마.
기다려. 알겠어요. 볼게요.
봐봐요, 소리.
잠시만요. 기다려.
내 마지막 블럭 한 개는 남겨둘게요.
기다려. 기다려. 잘하네. 기다려. 달리 기다려.
그냥 누를게요.
달리 기다려. 기다려.
엄마.
달리 이거 기다리는 거 봐.
어디요?
빨리 와서 봐야 돼.
<laughs> 보겠어요.
손등에 올리고 기다리는 거 봐. 잘하지? 달리. 너무 기다려야지.
나 마지막 블럭 터뜨리기 직전인데 마지막 터뜨리고 가주세요.
달리 기다려야지. 아니야. 기다려. 오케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먹어.
네, 봐주세요.
Good. 잘했어. 오케이, 볼게요.
지금.